절친이 말 다 했다. 절친인데 뭐 뻔하다. 끼리끼리 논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절친이 말 다 했다. 정준영 절친인데 뭐 뻔하다. 끼리끼리 논다. 구혜선 씨와 이혼 갈등을 겪고 있는 안재현 씨를 향해 쏟아진 말들입니다. 사실 구혜선 씨의 폭로가 더욱 강력한 파괴력을 갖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정준영 씨가 갖고 있는 이미지는 그야말로 최악 그 자체였는데요. 그 발단은 지난 3월 버닝썬 게이트로 시작된 수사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승린 씨가 절친인 정준영 씨와 주고받은 카톡이 공개됐는데요. 정준영 씨는 연예인 지인들과 이룬 단톡방에서 여성들과 잤다, 상가에서 관계를 했다 등의 발언과 함께 피해 여성들의 사진과 영상까지 주고받은 혐의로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연예계가 얼마나 문란한 곳인지 다시 한번 드러난 계기였는데요. 이를 계기로 정준영의 연예인 절친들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안재현 씨도 그 책임의 화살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안재현 씨가 과거 신서유기에 출연해 정준영과 가장 친한 사이다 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후 안재현 씨는 문제가 된 정준영 씨의 단톡방과 큰 연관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지만 그 의혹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구혜선 씨의 폭로 파문이 터지면서 정준영의 절친이라는 꼬리표가 그야말로 치명적으로 타격을 입혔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정준영의 절친이 뻔하다, 이와 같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의혹에 의혹이 거듭되자 안재현 씨는 구혜선 씨와 주고받은 문자를 공개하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이 같은 과정을 통해 자신을 둘러싼 오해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이었죠. 5일 승리게이트 공익제보자의 주역인 방정현 변호사가 언론사를 상대로 안재현 씨의 입장문을 보내왔습니다. 방 변호사는 안재현 씨의 이혼소송 법률 대리를 맡게 됐다면서 안재현 씨가 현재 법적인 대응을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 구혜선 씨에 대해 이혼 소송을 제기하고 법적 증거를 통해 명확하게 시비를 가리겠다라는 의지를 천명한 것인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안재현 씨가 방정현 변호사를 찾게 된 계기입니다. 방 변호사는 안재현 씨가 정준영 루머를 바로잡고 싶어 자신을 찾아왔다면서 이후 정준영 씨의 카톡방을 모조리 뒤졌지만 두 사람이 나눈 카톡 대화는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정준영 씨가 제3자와의 카톡 대화에서 재현이 형 안 본 지 1년이나 됐다 라는 말을 한 사실이 확인됐다고 전했습니다. 정준영 절친이라는 꼬리표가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안재현 씨 스스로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셈입니다. 현재 안재현 씨는 구혜선 씨와 나눈 문자 내역을 공개하면서 그간 자신을 둘러싸고 이어진 오해들을 많이 풀어낸 상황인데요. 하지만 구혜선 씨의 폭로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입니다. 구혜선 씨는 이후에도 우리 부부의 이혼 사유는 남편의 외도 탓이다. 현재 촬영 중인 드라마 여배우와 염문설이 자신의 귀에 계속해서 들어왔다. 그 여배우와 호텔에서 야식을 함께 먹고 있는 사진을 갖고 있다 라고 밝혀 파문이 일었죠. 이에 대해 방 변호사는 명백한 허위사실이다.
이 에피소드는 구혜선 씨가 이미 신혼일기에서 언급한 바가 있다. 안재현 씨가 결혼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와 찍은 사진으로 파악된다. 이 사진은 구혜선 씨가 USB에 보관해 갖고 있다. 해당 사진을 법원에 제출해 사실 여부를 따졌으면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안재현 씨 측에서는 그 사진 법원에 공개해라 라는 입장인데요. 이 같은 상황까지 이어지자 구혜선 씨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놓였습니다. 현재 안재현 씨가 함께 촬영 중인 여배우와 호텔에서 야식을 먹는 사진을 법정에 제출하지 못한다면 형사처벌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안재현 씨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현 단계에서는 형사 고소는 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아내 구혜선 씨를 향한 마지막 배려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사건은 그렇게 간단하진 않습니다. 구혜선 씨가 끝내 사진을 제출하지 못한다면 안재현 씨뿐만 아니라 구혜선 씨의 폭로로 피해를 입은 여배우와의 소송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나도 명백한 허위 사실로 명예를 실추시켰기 때문인데요. SNS를 뜨겁게 달궜던 폭로전은 이제 말보다 증거가 앞서는 법정으로 가게 됐습니다. 과연 구혜선 씨가 자신이 폭로했던 내용들을 말이 아닌 증거로 증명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